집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부모님은 어떻게 도와주는 게 좋을까요?
네, 그게 일단은 하지 말으셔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뭐 잘 혼자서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서브로 뭔가 선생님을 넣는다든가 그걸 누군가 설명을 듣게 하기 위한 어떤 다른 학원이나 과외, 개인지도 이런 거를 넣으시는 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네. 음.
지금 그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불현듯 생각나는 것이 저희가 선생님들이 부임을 하시면 뭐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이상 교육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독립을 하시면 그걸로 끝 이게 아니고 그 이후로도 계속 교육이 있어요. 뭐 고참이고 신참이고 할 거 없이 2주에 한 번 정도 정기적인 세미나를 해요. 문제를 풀고 다 같이 풀이를 공유하고 그 풀이를 이제 풀어서 이렇게 게시판에 다 게시를 하면 그걸 열어보고 좋은 풀이 공유하는 거 이런 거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건 이제 학업적인 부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수업 내용적인 부분.
네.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이게 학생들이 정말 제대로 공부를 해주려면 공부도 중요한데 마인드를 잘 갖추는 게 진짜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런 걸 갖추게 해주려면 선생님들하고 대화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대화를 하기 위한 어떤 케이스 컨퍼런스라고 저희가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병원에서 하시는 케이스 컨퍼런스 같은 형태의 토론회를 갖고 학생들이 계속 논의를 해요.
음.
이 아이는 이런 문제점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도와줘야, 혹시 선생님 좀 좋은 방법 없을까요? 그래서 그런 어떤 정보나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그거를 팀별로 한 5, 6명이 모인 팀으로 매주 계속 있어요. 그래서 한 개인으로 보면 그것도 한 2주에 한 번 상담 세미나 같은 게 있고, 그런 걸 지속적으로 계속 하면서 수업이나 전체적인 질을 유지하려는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기본적으로는 처우는 굉장히 좋게 하고, 원래 수업 위에 뭐 수업 세미나 아니면 상담 세미나 이런 세미나들을 섞어서 열심히 일하게 하는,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는요, 그 급여가 많은지 정확히 제가 비교가 잘 안 돼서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체감하기에는 선생님들이 업무가 많고 힘드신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많이 드리는 것 같지는 않다고 저희가 운영하는 쪽에서는 그렇게 말을 해요.
네.
그러니까 급여에 비해서 일하는 게 좀 빡센 부분이 있다.
선생님들이.
네, 그렇죠. 네.
그런 노력들이 쌓여서 뭐 대응을 하거나 역질문을 하거나 이럴 때 노하우가 생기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 얘기는 업계 관계자가 아니면 정말 모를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꼭 중요한 것 같아서 얘기를 했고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저도 저희가 어떻게 학원을 운영을 하는 게, 그러니까 그 관리 차원 또는 선생님들의 처우 차원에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가는 사실 이야기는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이야기할 그 채널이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좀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교육은 결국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선생님의 조합이기 때문에 선생님에 대한 대우를 굉장히 높이는 게 궁극적으로 교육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럼 이제 학생으로 넘어갈게요.
네, 좋습니다.
실제로 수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한 교실에 다른 과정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몇 명 있는 거죠?
저희가 평균적으로는 12명 있다라고 이제 홈페이지에도 올려져 있고, 네, 그냥 부임해서 한 1년에서 한 2년 가까이 되면 12명 정도 수업을 하시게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제일 많으면 뭐 15명, 지금 현재 15명 수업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니까.
근데 이게 실제로 수업을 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도 맞춤 수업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는 정원이 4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학생의 숫자가 늘어나면 그 변수를 대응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근데 여기는 이제 28년 근무하셨으니까 어쨌든 다 입증을 하신 거잖아요. 효과가 있다고. 어떻게 하면 그 다양한 학생들의 과정을 한꺼번에 컨트롤을 할 수 있게 되나요?
일단 수업 준비가 엄청 중요하죠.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학생들이 숙제해오는 거를 숙제해와서 오는 날, 학원에 오는 날까지 기다렸다 그때서야 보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이메일을 통해서 풀이를 다 보낸다든가 자동 채점 시스템에서 채점을 다 해놓는다든가 해서 일단 학생들이 그러니까 숙제를 한 상태를 좀 미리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확인되면 뭐 어떤 문제 틀렸다. 아, 요 문제는 제대로 풀었나? 뭐 풀이는 어떻게 풀었나? 이걸 어느 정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럼 그걸 보면 아, 얘를 뭘 도와줘야 되겠다는 게 각이 딱 나와요. 그럼 그걸 위한 수업 준비를 쫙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수업 전 수업 준비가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일 올 학생 아니면 오늘 올 학생에 대해서 어떤 자료를 어떻게 준비하고 또는 머릿속에서 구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얘는 아, 이런 문제를 틀렸구나. 이거는 맞았으니까 이걸 어떻게 물어봐야 이걸 제대로 이해했나 내가 확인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떤 문제를 보충으로 풀게 해줘야 될까? 그래서 이렇게 어느 방향으로 완성을 할까? 이런 걸 고민을 엄청 하죠. 그래서 그걸 준비해서 이제 학생을 맞닥뜨립니다. 그러면 제 머릿속에 쫙 구도가 잡혀 있으니까 네네.
이 친구는 어떻게 하고 이 친구는 어떻게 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쫙 맵이 쭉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때그때 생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오면 바로바로 뭔가 해서 거의 몇 초 만에 아이들하고 대화해서 딱 들여보내고 들여보내고 이렇게 해서 이제 로테이션이 가능한 거죠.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말은 쉬운데 굉장히 어려운 게 맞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1년이나 교육합니다, 저희가. 네.
아, 그쵸.
그걸 하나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저는 교재나 이런 material들이 다 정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때 와서 이 문제 줘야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여기보다 잘하면 이 프린트, 뭐 어려워하면 요거, 뭐 기출 문제는 이거, 이렇게 그 수업 자료 세팅이 완벽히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그건 저희가 그걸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따로 교재 DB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동으로 문제를 추출한 유사 문제 추출하는 것도 지금 계속 개발 중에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선생님들이 그런 자동으로 수출하는 그걸 이렇게 갖춰지기 전에는 그냥 다 수작업으로 했어요. 그냥 프린트 뽑아가지고 동그라미 맞춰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풀어야겠다.
아, 그죠. 그냥 문제집 풀어가지고 너 요거, 요거, 요거 풀어.
네. 네.
이렇게 동그라미.
네네네. 네. 저희 프린트에서 요걸 또 해서 요거 풀어라.
네.
이렇게.
음,
아니면 즉석에서, 아, 요 문제 모르는구나. 찾아가지고 이거 풀어봐.
음.
이렇게. 그 대신 그렇게 되려면 선생님들이 저희가 쓰고 있는 교재에 대해서 어디에 어느 문제가 있다는 건 어느 정도 파악이 되고 있어야 되는 거죠.
다 알아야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시중에 유명한 문제집들은 선생님들이 워낙 잘들 많이 풀어보시고 아시니까 본인들이 원하면, 학생들이 원하면 그것도 이제 수업에서 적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보충 자료로, 아, 그럼 너는 뭐, 요번에 센을 풀까? 뭐, 블랙라벨을 풀까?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죠.
음.
거기에서 이제 맞춰서 학생들의 상황에 따라 다른, 그렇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게 조금, 이거는 정말 솔직하게 물어보는 게 저는 동일한 진도를 나가는 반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교재가 정해져 있고 그 문제를 똑같이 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좀 더 잘하고 못하고가 그 수업 시간에 파악이 되기 때문에 그 앞뒤로 너는 이거 해봐 이거 해봐가 되는데 각기 다른 학생들이잖아요.
네네.
아, 이게 파악이 되나요?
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
되고 있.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요새 이제 중3 내신 기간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중3 내신을 이제 그냥 고등부 선생님들이 하거든요. 중1, 중2는 중등부 선생님들이 해주시는데, 뭐 중3 과정은 네, 할 수 있으니까 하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수업이 어떻게 분포가 돼 있냐면 중3 원의 성질, 뭐 삼각비 서부터 고등 과정의 미적분, 기하까지 쭉 이렇게 다 애들이 분포가 돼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중3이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 아이들마다 다 진도가 다르니까 어느 날은 진짜 12명, 15명이 다 다른 데를 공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음. 와.
그런데 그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저희 선생님들이 딱 오시잖아요, 학원에. 그러면 교육기관을 거쳤을 때 바로 막 12명 이렇게 못 넣어드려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아까 몇 명씩만 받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처음엔 한 딱 2명만 수업해요. 그러다가 그게 좀 잘 돌아가면 4명, 6명. 문 차근차근 불려나와서 나중에 한 2, 3년 되면 이제 12명 이상 수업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연수가 많이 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기도 하지만 책을 펴주고 해라 하지만 즉석에서 문제 써줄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받았어 한 다음에 막 불러줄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렇겠죠.
그냥 그거를 계속 반복을 하기 때문에 이게 몇 년 되면 거의 뭐 돌아가게 됩니다.
이게 들으시는 분들은 감이 오실 수 있겠지만 이게 예를 들면 중학교 1학년 1학기 뭐 방정식을 했다가 뭐 3학년 1학기 2차 함수를 했다가 이게 되게 그 순간순간 스위치를 하는 게 생각보다는 어렵거든요. 이런 것들을 선생님의 노력과 세팅으로 극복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구체적으로 이 노하우들을 깨닫게 되면 실은 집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거나 스스로 공부할 때 팁이 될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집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부모님은 어떻게 도와주는 게 좋을까요?
음. 네, 그게 일단은 하지 말으셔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뭐 잘 혼자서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서브로 뭔가 선생님을 넣는다든가 그걸 누군가의 설명을 듣게 하기 위한 어떤 다른 학원이나 과외, 개인지도 이런 거를 넣으시는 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네. 음.
네, 오히려.
완전히 상식과 반대네요.
네, 왜 그러냐면요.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생들이 지금 받아먹는 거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받아먹는 거 굉장히 편해요.
음,
내가 고민할 것도 없고 그냥 알려주면 그런가 보다 하고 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스스로 공부하는 그 부분에 정말 중요한 건 혼자 생각하고 읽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공식을 문제 적용시켜보고 막 이런 것들을 정말 열심히 혼자서 해야 되는데 그걸 누군가가 도와주면 도와주는 게 훨씬 편하니까 이 노력을 안 하게 되거든요.
음.
노력을 안 하면 안 만들어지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머님들이 그거를 서브를 넣으시면 학생이 좀 빨리 가는 것처럼 느낄 수는 있는데 실제로 저희가 원하는 그 수업에 적응되는 건 훨씬 느려지거나 아예 적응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학생이 너무 힘들어해서 그런 서브에 뭘 넣으시려고 하신다면 반드시 담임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야 돼요.
그쵸.
네. 그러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학생이 숙제를 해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잘 알고 있나? 이제 확인을 하죠. 근데 제가 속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죠?
속아요, 속아요. 그러니까 아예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알고 아버니 아닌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학생도 알지 않은 건데 아는 것처럼 착각하기도 하고 저도 속아서 아는구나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럼 이게 시간이 쌓이면 구멍이 막 생기죠. 근데 그 구멍이 어디서 생겼는지 제가 잘 모르고 막 넘어가요.
그쵸.
그럼 궁극적으로 지도하는데 나중에 문제가 좀 생기죠. 네, 그래서 그게 또 나중에 그게 구멍이 많이 쌓이면 수습하기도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봐서는 섣부른 도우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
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기다려 주셔야 돼요, 어머님들이. 그러니까 학생이 스스로 해낼 때까지. 저희가 그래서 정말 어려운 게 제가 이제 농담처럼 얘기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기다리는 게 선생님은 되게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네, 학생이 뭘 모르면 가르쳐주고 싶어요.
어렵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그거를 보면서 기다려야 돼요.
음.
어떻게 하고 있나. 그래서 어디에서 제가 어느 타이밍에 딱 들어가야 이거를 그 마지막 순간을 딱 힘을 실어서 이걸 스스로 할 수 있게 하나를 기다려야 되는데 처음에 저희 학원에 오시면 그거 제일 힘들어하세요. 그래가지고 다 막 설명하세요. 계속.
선생님이요.
네, 선생님이 계속 설명해 주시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학생이 그걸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그걸 그냥 정말 답답해하면서 <laughs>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진짜 어려운데 그걸 어머님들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학생이 스스로 해낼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는 거. 근데 마냥 기다리면 안 되니까 정말 잘 지켜보고 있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탁 푸시하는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저는 어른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장 최전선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분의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듣는 기회를 꼭 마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기회 주시면 제가 또 성의껏 출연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